주십시오.
시간이 좀 어려우신데 오늘 우리 구마클 회원들을 위해서 안전 교육을 좀 잠깐 하고자 왔습니다.
안전교육이라고 뭐
시간이 좀 예, 그래서 간단하게 예.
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얘기하고 나왔습니다. 뭐 여러분들이 마라톤에 대해서 이제 많이 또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어서 해야 될 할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. 하여튼 뭐 제가 춘천 마라톤이나 동아나 이런 데 가서 보면은 구미 마라톤 클럽을 해서 달리는 모습을 볼 때 저 막 박수도 치고 하는데 잘 못 보시죠. 일반 시민인 줄 알고. 하여튼 운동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굉장히 보기에도 좋고 정말 우리 구미가 또 이 마라톤이 엘리트도 뭐 우리 한국에서 그래도 뭐 내놓으라 할 정도로 또 하고 있고 또 우리 동원 여러분들도 또 전국 어디에 가서도 좋은 성적을 내고 이래서 상당히 좋습니다. 하여튼 서로 이 화합이 돼 가지고 하여튼 좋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좋습니까? 이 운동보다 더 좋은 게 저는 없다고 봅니다. 저는 이제 무릎이 안 좋아가지고 매일 축구만 많이 하는데 뛸 수 있는 기회만 있으면은 저도 뛰었으면 좋겠는데 무릎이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가지고 잘 못 뛰고 있습니다.
축구가 많이 더 안 좋답니다.
하여튼 뭐 평상시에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진짜 할 말이 없습니다. 체조 많이 하시고 가급적이면 아스팔트보다는 이거 그 크로스컨트리 흙땅, 잔디, 도리사 이제 이 구미가 어떻게 보면 전국에서 훈련하기 최고 좋은 도시 아닙니까, 그죠? 거기 하기 열심히 하시고 가끔 저도 이래 와서 같이 한 동참도 하고 회원도 되고 해서 같이 한번 그렇게 아주 지금 피곤하신데 제가 오랫동안 하시면 또 안 되고 하니까 아주 열심히 하시고 나중에 드문드문 오시면 제가 찾아뵙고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아니, 회장님이 보시죠.
회장 인사를 한번 하시죠.
나 몰라, 몰라.
아이고, 저는요 오늘 진짜 약속 지키려고 운동화 신고 반대가 5km 걸어갖고 다 왔는데 내가 혼자 있어요.
난 아까 몰라
전화를 막 하니까 그 정병용 기자도 안 나오고 그 아트플라워 대표님도 안 나오시고 둘 다 나왔더라고요.
저한테 하시지?
다음 하겠습니다. 하여튼 뭐 이게 건강한 모습 맨날 볼 때마다 나는요 구미마라톤 눈빛이 너무 좋아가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그 하반기 공식 대회 그 참가 신청 아직 못하신 분들은 좀 빨리 서둘러서 좀 해주시고 또 우리 좀 이렇게 맞춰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또 훈련이나 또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좀 주십시오. 그리고 매주 수요일마다 이제 수요일 시작을 이제 두 번 했는데 이번부터는 계속 그 인터벌을 실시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혹시라도 그 페이스가 따라오기 힘드신 분들은 좀 따라오려고 좀 노력을 좀 해주시고, 조금 그 페이스가 늦다 싶으면 바깥 코스에서 조금 뭐 몇 초 간격 좀 더 조절하면서 뛰면은 충분히 소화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초반은 한 120초 페이스에서 한 100초 페이스까지 당겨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막판은 전력 질주하고요. 그래서 혹시 그 페이스가 좀 아까도 말했다시피 빠르다 생각이 들면은 그래도 따라오려고 노력하셔야지 훈련이 늘지, 안 그러면은 실력에 좀 실력 향상에 도움이 안 될 거라 생각합니다. 그래서 잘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난 우리 영덕 대회에서 그 회비가 조금 남아가지고 그거를 이제 막걸리 우리 저 회원들 사는데 그 보탬이 이제 되려고 이봉 감독님께서 그렇게 했고, 일단 남은 회비 우리 그 회장님한테 전달식 갖도록 하겠습니다.
이 돈은 그 뭐야 지난주 일요일 날에 영덕대에 34명 가가지고 그 전부 다 17만 모아가지고 기다 남은 거 우리 사목장에 살림을 알뜰히 살았어요. 그래가지고 일요일 날에 막걸리 사 먹으려고.
그리고 오늘 그 정대영 회원님이 오이를 가져오셨는데 그거는 식당 가가지고 풀겠습니다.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 돌아갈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져가시면 되고, 오늘 그 특히 아침 식사는 그 정만호 회원님께서 봉사해주겠습니다.
고양이 뭐지? 안 보시네.
근데 오늘 정만호 회원이 잠시
사람 많이 나온다.
예. 좀 이따
막걸리 온 지가 2년 됐습니다. 2년 됐는데 풀 3번 뛰고 하프 10번 됐습니다.
반성 좀 하세요.
건강하니까 이렇게 뛸 수 있다 하는 뭐 제가 오늘 밥 사는 거는요. 제가 이제 저녁에 그 연습을 아까 했는 게 그냥 하는 것보다 대리를 하자. 제가 대리를 로열 제가 대리 내가 직접 대리한 지 10개월 됐습니다. 10개월 됐습니다. 저한테 이제 전화를 오니까 제가 이제 또 지사를 하나 냈습니다. 로열 대리라고 지사를 내가지고 7개월 됐습니다. 그 이제 형님 이제 로열 대리 이용해 주시면 예, 그 로열 대리에서 나오는 수익금을 마크를 위해서
술 먹으라.
아니 술 안 먹고 불러도 돼. 꼭 뭐 술 먹고 술 안 먹어도 불러도 돼요.
네, 그러면 예, 마지막 단체 사진 찍고 식사해도 하겠습니다.
어머니!
자, 찍겠습니다. 자, 구미마라톤클럽 화이팅! 자, 하트 하겠습니다. 자, 구미마라톤클럽 하트.
빨리 와, 빨리.
예, 요 딱 세 분 집죠. 예. 자. 걸로 찍어줄래?
자, 하나, 둘, 셋.
이 밑에는 하트 없나?
하트 할까요? 사랑스럽게. 자, 하나, 둘, 셋.
뭐 됐어요, 말았어요.
됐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남부식당 가십시오.